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. 며느리가 제 칠순 잔치에 중요한 회의가 있다며 안 왔거든요. 근데 그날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 보니까 로펌 동료들이랑 고급 레스토랑에서 와인 파티 중이더라고요. 게다가 친구한테 전화하면서 이런 말까지 했어요.
시어머니, 그냥 무식한 시골 아줌마지 뭐. 나 파트너 승진하면 이혼할 거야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른 사연도 들으실 수 있어요. 그 순간 결심했죠. 며느리가 저를 고졸의 시골 출신이라고 무시했는데요. 제가 삼십 년 전 받은 주식이 지금 오십억이라는 거, 그 회사 법무팀 임원이 제 옛 동료라는 거, 며느리는 몰랐어요. 며느리가 증거 조작한 걸 변호사협회에 제보했고요. 결과는 업무정지 일 년, 로펌 해고, 결국 민준이랑 이혼했죠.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.